안녕하세요. 파로스경제연구소입니다. 육이칠 대출 규제 발표 이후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 심상치 않죠? 이재명 대통령은 이번 규제는 맛보기에 불과하다고 말하며 추가 조치 가능성을 예고했고요. 그런데 이번엔 더불어민주당이 직접 공급 확대 카드까지 꺼내들었습니다. 오늘은 수도권 그린벨트 해제부터 신도시 재정비, 그리고 공공기관 유휴부지 활용까지 민주당이 추진 중인 부동산 공급 확대 전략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핵심은 그린벨트 해제입니다. 민주당 문진석 원내운영수석부 대표는 최근 국회에서 재개발 재건축만으로는 부족하다며 앞으로 오 년 내 실제 공급이 가능한 부지 확보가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민주당 내부에서는 수도권 일대 그린벨트를 해제하고 주택 택지로 활용하는 방안이 유력하게 논의 중입니다. 사실 국토부는 지난해 팔팔 공급 대책 당시 이미 서울 서리풀, 고양 대곡 등 네 개 지구의 그린벨트를 해제하고 오만 가구 공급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삼만 가구 추가 공급 계획도 예고돼 있죠. 민주당은 이 흐름을 이어서 실질적인 공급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린벨트만 푸는 게 아닙니다. 공공기관이나 기업이 보유한 청사, 군부지 등 유휴부지를 고밀 복합 개발하겠다는 계획도 추진 중인데요. 예전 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태릉씨씨, 용산 캠프킴, 정부과천청사 주변 같은 국공유지를 활용한 공급 계획이 있었지만 지역 반발이나 협의 지연으로 속도가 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기존에 논의됐던 지역이라도 최대한 빠르게 개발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회 국토위 관계자 역시 완전히 새로운 지역보다는 반복적으로 언급됐던 지역을 중심으로 논의할 것이라며 현실적인 접근을 시사했죠. 이외에도 일 기 신도시 재정비와 삼 기 신도시 개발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일 기 신도시, 특히 분당과 일산은 재건축 가능 연한이 도래한 곳이 많지만 일괄 재건축 시 전세 대란 우려도 제기됩니다. 민주당은 이 문제에 대한 해법과 함께 삼 기 신도시의 용적률 상향 조정도 함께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삼 기 신도시는 총 삼십이만 팔천 채 공급을 목표로 이미 발표된 계획이지만 토지 수용 지연, 공사비 상승 등으로 속도를 못 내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이번 공급 확대 정책은 기존 발표된 계획들의 속도전으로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이번 공급 확대 논의에서 다주택자에 대한 보유세 강화 등 세금 정책은 제외됐다는 겁니다. 즉, 민주당은 지금은 공급에 집중하고 세제 조정은 당분간 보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민주당의 행보는 고강도 대출 규제로 수요를 억제한 뒤 공급을 늘려 부동산 시장의 균형을 맞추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그린벨트 해제, 유휴부지 개발, 신도시 가속화. 과연 이 계획들이 시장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앞으로의 정책 흐름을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파로스경제연구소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함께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